안녕하세요, 배우 민준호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저는 오늘 지금 여기 이렇게 화창한 날에 일산에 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일산에 왜 왔냐? 오늘의 토크 주제는 바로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흥미진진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조금 예민한 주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홀덤, 홀덤에 관한 얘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홀덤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고 좋아하시는 분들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더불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 혼자 홀덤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얘기를 나누기보다는 아무래도 한 분 더 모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모셨습니다. 아직은 많이 모르시지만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대한민국 최고의 루키 여배우 민소현 씨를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아우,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 소현 씨 이거 오랜만에 뵀는데 더 한층 더 귀여워지셨네.
네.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laughs>
최근 근황은 어떠세요?
어, 최근에 이제 연극도 많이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디션도 보고 열심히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영화도 찍고 계시고 그리고 또 유튜브에도 이제 쇼츠 드라마 같은 데 많이 나오고 계신데 같은 민씨여서 제가 더 이렇게 <laughs> 애착이 가는 그런 후배 배우입니다. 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혹시 홀덤이라는 거 아세요? 홀덤?
어, 사실 얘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요새 많이 이제 젊은 층에서도 유행하기도 하고, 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많이 홀덤바가 많이 생기기도 했는데, 저도 한 번도 아직 가보지 못해서, 이번에 딱 저희 선배님이 불러주셔가지고, 어, 저도 궁금합니다 하고서는 찾아왔습니다.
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알고 보면 막 매일 가고 막 가서 막 홀덤하고 막 아예 홀덤이라는 단어 자체를 좀 모르는 분들도 좀 은근히 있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음, 맞아. 음.
근데 젊은 분들한테는 홀덤이라는 그런 문화는 이미 많이 다,
네, 요새 한창, 한층 요새 유행하고 있는 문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저 오늘 이렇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홀덤 잘못?
네네.
아, 잘알못?
잘못?
모르는 사람 뭐라 그래요?
<laughs> 잘못?
엠지, 얘기 좀 해봐.
아, 사실 저도 이렇게,
잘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니, 엠지야?
어, 저도 <laughs> 엠지, 엠지 세대긴 한데.
<laughs> 너 엠지 맞아? 홀덤을 전혀 모르는 저 배우 민준호하고 민소현 배우님한테 홀덤이 뭐다, 홀덤은 이렇게 하는 거다를 알려줄 대한민국 최고의 홀덤 박사.
음.
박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이분이 진짜 대한민국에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홀덤 그 바를 운영하시는 분이신데 잘생겼어요.
음.
그리고 심지어 어려. 궁금하지 않으세요?
얼른 보- 모셔볼까요, 저희?
네.
<laughs> 나와주세요!
자, 그럼 나와주시죠, 우리. 아유, 선생님. 야. 아, 안녕하세요.
아, 이쪽 가운데로 오세요.
예, 일로 오시고요.
네네네.
저희가 굉장히 열악한 방송이라 이게 마이크가 없어서 잠시, 아, 제가, 제가 이거 드릴게요.
아, 아, 제가 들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양쪽 다 같이 할까요?
아, 저 열악한 방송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면 마이크가 두 개에서 세 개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장님, 저 오늘 저희 홀덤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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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이게 예. 본인 소개 그냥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산에서 어, 홀덤 펍을 운영을 하고 있는 어, 김동찬이라고 합니다.
아, 예.
<laughs>
아, 잘생기셨죠?
네.
근데 얼굴만, 외모만 보면 굉장히 힙하신 스타일이신데 전혀 다른 직, 직업을 가지고 계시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 외모만 보면 막 랩하실 것 같고 그러시, 아,
랩을 했었죠. <laughs> 음악을
오.
그러세요?
했었었는데 예, 음악보다는 어, 좀 더 제가 좋아하는 홀덤이 좀 더 내 적성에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홀덤 펍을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랩을 하셨구나. 어쩐지 이게 외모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비상치가 않아요.
네.
그쵸,
네.
어.
소연 씨? 홀덤, 우리는 바라고 그랬는데 지금 슬쩍 제가 얘기 들었는데 홀덤 펍이라고 하네요.
음.
네, 홀덤 펍. 예, 이제 홀덤과 펍이 합쳐진 이제 홀덤을 치면서 어, 맥주 뭐 그냥 일반적인 펍 있죠.
음.
예, 그런 펍과 이제 융합이 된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어,
예, 그래서 홀덤을 치면서 그냥 가볍게 손님들 맥주 마시면서 재밌게 같이 카드 치는 그런.
어, 친목도 좀 도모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네. 네네.
근데 바라고 할 때는 사실 왜 이게 바지 이랬는데 나는 펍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홀덤 펍 그러니까 뭔가 펍펍하니까 귀엽기도 하고 뭔가 힙해 보이기도 하고 조금 더 이렇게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바쁘시겠지만 오늘
음. 좀 힙해 보이는 느낌? 예.
네.
아주 짧게 저희들한테 좀 홀덤이 뭔지에 대해서 좀 알려주십시오.
아, 예. 제가 오늘 홀덤 가르쳐 드려가지고 맨날 맨날 홀덤만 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가, 가보실까요?
뭐, 출발하실까요?
네. 예, 예, 가실게요.
네. <laughs>
야,
이쪽으로 오시죠.
네.
예, 예, 예. 아니, 나는 랩하신 분이신 줄은 몰랐어.
어, 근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그렇죠.
예.
아.
어.
야, 와. 아니, 완전히 분위기 지금 압도당해가지고, 이게 지금 사실 제가 여기 들어와야 되는 데인가 안 되는 데인가 괜히 긴장도 되고. 뭐, 엄청나요.
결승 테이블이라고 하죠. 여기서 이제 결승전을 해서 이제 최후의 일 인을 가르는.
아. 아, 너무 멋있는데요. 와.